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예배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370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통일 찬송가는 455장입니다. 찬송 370장, 통일 찬송 455장을 함께 찬송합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땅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우리에게 주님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를 만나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는 감히 주님을 만나 뵙기 어려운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고 우리를 의롭다 하여 주시고 친히 우리를 먼저 찾아와서 우리를 만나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선택하고 우리가 주님을 찾아간 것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를 찾아오셨고 주님이 우리를 택하셨음을 날마다 기억하는 주님의 성도이자 백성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가며 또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며 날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자 주님의 군사인 것을 기억하며 살게 하시고 그에 합당한 복음에 합당한 삶의 열매를 맺어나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주님이 사랑하시는 우리 센텀 장로교회가 그러한 교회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진정으로 찾으시는 참된 예배자로 가득한 교회, 주님 안에서 주님을 본받아 남을 나보다 낫게 여기는 사랑의 공동체, 그런 교회가 우리 교회 되기를 원하오니 주님 친히 임재하여 주시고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우리의 모든 것들을 새롭게 빚어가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는 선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하지만 선하신 주님을 우리가 의지하고 그 주님을 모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모든 것들이 새롭게 변하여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 가운데 친히 역사하시사 우리 교회의 모든 것들, 우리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주님의 모습으로 빚어가 주시옵소서. 특별히 전교인 여름 성경학교 세 번째 주가 이제 내일 시작됩니다. 이제 마치는 시간까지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온가족 예배와 뮤지컬과 우리가 준비한 모든 순서가 단순히 하나의 행사에 그치지 않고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 안에 하나의 공동체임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코로나 이후에 다시 한번 주님 안에 힘을 얻는, 다시 도약하는 출발점이 되는 시간 되도록 주님 강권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코로나가 재확산되고 있는 가운데 여러 가지 힘든 상황 가운데 있는 성도와 이웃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사람의 생각으로는 도무지 해결할 수 없는 가운데 주님께서 방법이 되어주시고 주님께서 열쇠가 되어주시고 주님께서 해결할 모든 것들을 준비하여 주시사 그들을 일으켜 주시고 이 주말 가운데도 또 남은 여름 강건하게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모르는 자는 주님을 경외하게 하시고 주님을 떠났던 자들은 다시 주님을 경배하는 자리로 올 수 있도록 그들을 붙들어 주시고 참된 소망 되신 예수를 다시 발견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우리 교회 성도님들 가운데 여러 가지 질병으로 고통받고 있는 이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코로나로 힘들어하고 있는 성도님들, 또 여러 수술과 재활 가운데 있는 모든 성도님들, 또 질병으로 고통받고 있는 성도님들을 찾아가 주시고 몸과 마음과 영혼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을 돌보는 가족들에게도 동일한 은혜와 힘 더하여 주시고 온 가족이 주님 주시는 기쁨과 평안 가운데 날마다 주님을 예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더운 여름 가운데 우리 어르신들을 함께 붙들어 주시고 지금까지 지켜주심에 감사합니다. 이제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제법 선선해졌는데 남은 무더위 기간 가운데 우리 어르신들의 건강 지켜주시고 무엇보다도 주님 안에 소망을 두고 날마다 주님께 예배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더욱더 하나님 나라가 이 땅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을 경험하는 우리 어르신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군에 가 있고 다른 지역에 있고 다른 나라에 나가 있는 우리 지체들을 가족들을 붙들어 주시고 어디에 있든지 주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주님만을 경배하는 모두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나라는 지금 모든 것을 가지고 모든 것을 이룬 듯하나 하지만 분열하고 정말 우리를 힘들게 하는 그러한 더럽고 악한 영들 가운데 우리가 놓여 있습니다. 하나님, 더럽고 악한 것들이 떠나게 하시고 온전히 하나님의 거룩한 영이 우리를 지배하시사 우리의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우리의 모든 것 가운데 주님께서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참된 왕으로 삼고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깨어서 한국교회가 깨어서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고 이 나라를 다시 한번 주님 안에 위대하게 하고 또한 하나님만을 영화롭게 하는 나라로 세워나갈 수 있도록 한국교회가 깨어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께서 세우신 많은 위정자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시고 그 모든 세계 민족 열방의 강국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섭리와 도우심이 없이는 결코 어떠한 것도 이룰 수 없음을 알고 주님 앞에 엎드릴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세계 민족 열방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오늘도 질병과 가난과 기근 또한 전쟁으로 고통받고 있는 세계 민족 열방을 주님 붙들어 주시사 함께하여 주시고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이를 위해 수고하시는 태국과 캄보디아와 방글라데시의 많은 선교사님들 그 가정과 하시는 사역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또한 현지에서 만나게 되는 현지의 사역자들과 또 수많은 영혼들과 함께 하나님 나라를 꿈꾸며 이루어 나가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41장입니다. 예레미야 41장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41장. 일곱째 달에 왕의 종친 엘리사마의 손자요 느다냐의 아들로서 왕의 장관인 이스마엘이 10사람과 함께 미스바로 가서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 이르러 미스바에서 함께 떡을 먹다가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과 그와 함께 있던 10사람이 일어나서 바벨론의 왕의 그 땅을 위임했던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를 칼로 쳐 죽였고, 이스마엘이 또 미스바에서 그다랴와 함께 있던 모든 유다 사람과 거기에 있는 갈대아 군사를 죽였더라. 그가 그다랴를 죽인 지 이틀이 되었어도 이를 아는 사람이 없었더라. 그때 사람 80명이 자기들의 수염을 깎고 옷을 찢고 몸에 상처를 내고 손에 소제물과 유향을 가지고 세겜과 실로와 사마리아로부터 와서 여호와의 성전으로 나아가려 한지라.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그들을 영접하러 미스바에서 나와 울면서 가다가 그들을 만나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로 가자.
그들이 성읍 중앙에 이를 때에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자기와 함께 있던 사람들과 더불어 그들을 죽여 구덩이 가운데에 던지니라. 그 중에 10사람은 이스마엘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밀과 보리와 기름과 꿀을 밭에 감추었으니 우리를 죽이지 말라.
하니 그가 그치고 그들을 그의 형제와 마찬가지로 죽이지 아니하였더라. 이스마엘이 그다랴에게 속한 사람들을 죽이고 그 시체를 던진 구덩이는 아사왕이 이스라엘의 바아사왕을 두려워하여 팠던 것이라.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그가 쳐 죽인 사람들의 시체를 거기에 채우고 미스바에 남아있는 왕의 딸들과 모든 백성 곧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 위임하였던 바 미스바에 남아있는 모든 백성을 이스마엘이 사로잡되 곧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그들을 사로잡고 암몬 자손에게로 가려고 떠나니라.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그와 함께 있는 모든 군 지휘관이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행한 모든 악을 듣고 모든 사람을 데리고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과 싸우러 가다가 기브온 큰 물가에서 그를 만나매 이스마엘과 함께 있던 모든 백성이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그와 함께 있던 모든 군 지휘관을 보고 기뻐한지라. 이에 미스바에서 이스마엘이 사로잡은 그 모든 백성이 돌이켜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에게로 돌아가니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8사람과 함께 요하난을 피하여 암몬 자손에게로 가니라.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그와 함께 있던 모든 군 지휘관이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를 죽이고 미스바에서 잡아간 모든 남은 백성 곧 군사와 여자와 유아와 내시를 기브온에서 빼앗아 가지고 돌아와서 애굽으로 가려고 떠나 베들레헴 근처에 있는 게룻 김함에 머물렀으니, 이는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바벨론의 왕이 그 땅을 위임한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를 죽였으므로 그들이 갈대아 사람을 두려워함이었더라.
하루하루의 삶을 살아가다 보면 우리는 우리를 두렵게 하는 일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것이 상황이든 물건이든 사람이 됐던 간에 두려워하는 무언가를 만났을 때 우리가 가지게 되는 반응을 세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먼저는 두렵게 하는 그것을 없애는 반응입니다. 벌을 만나면 우리가 벌에게 쏘이기 전에 무언가로 내리쳐서 죽이는 것과 같이 말입니다. 두 번째 두려움에 대한 우리의 반응은 미리 준비하는 것입니다. 쥐가 무서워서 덫을 놓아 잡는 것을 떠올려 볼 수 있죠. 마지막으로 두려운 대상으로부터 도망치는 반응을 우리는 보이게 됩니다. 특히 내가 만나기 어려워하는 사람이 있는 자리를 피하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두려워하는 대상은 다양하고 반응도 각양각색이지만 무언가에 대한 공포는 우리의 삶에서 생기기 마련이고 늘 마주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기에 이 두려움에 대해 분명히 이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특별히 오늘의 말씀 예레미야 41장에서는 우리가 무엇을 두려워하는가를 넘어서 왜 두려워하는가에 대한 묵상과 고찰을 가져보기 원합니다. 본문에서는 세 부류의 사람들이 갖는 공포심과 반응에 대해 소개합니다. 첫 번째로 1절부터 8절에 나오는 두려움과 반응입니다. 어제의 말씀에서 이어져 이스마엘이 등장합니다. 1절 말씀에서 이스마엘이 왕의 종친의 손자로서 왕족임을 알려줍니다. 그가 멸망한 유다의 총독인 그다랴에게 와서 함께 떡을 먹고 있는 상황을 묘사합니다. 그런데 떡을 먹다가 갑자기 이스마엘과 그와 함께한 10사람이 일어나서 그다랴를 칼로 쳐서 죽였다라고 2절은 기록합니다. 그다랴는 유다를 정복한 바벨론 왕이 임명한 유다의 총독이었죠. 이스마엘은 줄곧 자신이 왕족이기에 멸망은 당했지만 유다의 남은 자들을 다스릴 적임자가 자신이라고 생각해 왔나 봅니다. 그래서 자신의 자리에 앉은 그다랴에 대한 원망과 미움이 계속해서 그 안에 자리해 왔음을 보게 됩니다.
이스마엘이 두려워한 이유를 간단히 말하면 바로 인간의 연약함 때문입니다. 그다랴라고 하는 지도자 때문에 내 자리가 위태해지지는 않을까 하는 불안감이 그의 내면에서 공포를 느끼게 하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연약한 자신을 지키기 위해 이스마엘은 유다 총독 그다랴를 죽이기로 결심합니다. 벌을 만나면 무서워서 없애는 것과 같이 내 안에 두려움을 만들어내는 대상인 그다랴를 제거하게 된 것이죠. 로마서 12장 19절 말씀에서는 내 사랑하는 자들아 라고 사도 바울이 말하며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라고 권면합니다. 이 말씀을 오늘의 본문에 적용해보면 너희의 두려움을 너희가 직접 없애려고 하지 마라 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즉, 우리 안에서 나의 연약함으로 생기는 두려움을 내가 없애려고 하지 말고 그 자체를 하나님께 맡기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외면치 않고 성령으로 도우시고 우리를 온전케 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시간이 오직 주님께 우리의 두려움이라는 짐을 내어드리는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그리하여 주님의 평안과 보호와 인도 가운데 완전하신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우리 성도가 됩시다. 이어서 나오는 오늘의 본문 예레미야 41장 9절에서는 아사왕이라는 인물이 등장합니다. 아사왕은 열왕기상 15장에 나오는 남유다의 왕으로 북이스라엘 바아사라는 왕과 평생 전쟁을 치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을 적국으로부터 늘 지켜야 했고 하루도 평안할 날이 없었을 것입니다. 이러한 가운데 남유다 아사왕에게는 두려움이 생기게 되는데 그 이유는 바로 인간의 악함 때문입니다. 두려운 일을 만났을 때 그것을 해결할 방법으로 아사왕은 구덩이를 팠습니다. 나를 두렵게 하는 그 무엇이든 어느 누구든 묻어버리겠다라는 악한 의지가 강했던 것이죠. 마치 내가 싫어하고 공포를 주는 쥐를 잡기 위해 덫을 놓듯이 아사왕은 북이스라엘 바사왕을 잡으려고 구덩이를 준비해 두었던 것입니다. 이 구덩이에 오늘 본문에서는 이스마엘이 그가 쳐 죽인 그다랴와 사람들의 시체를 채우게 된 것을 기록합니다.
악이 계속해서 대물림되고 이어져 내려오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악을 악으로 갚고 악한 생각과 계획 가운데 그것을 계속해서 실행하다 보면 어느새 그의 인생은 악으로 가득해집니다. 로마서 12장 17절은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로마서 12장 21절에서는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라고 명령합니다. 주님께 붙어있는 것이 곧 우리가 승리하고 살 길임을 기억하길 바랍니다. 내 안에 가득 치밀어 오르는 두려움이라는 악함에 지배받지 않고 오직 성령에 의해 다스리심을 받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악함에 의한 두려움이 자꾸만 생길 때 예수님의 십자가를 기억합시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실 것을 알고도 인간적인 두려움이 아닌 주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함으로 겟세마네에서 주님의 잔을 받아들이셨습니다. 이 주님의 길로 걸어가는 우리 되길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 예레미야 41장 11절부터 18절에서는 지도자를 잃어버려 갈팡질팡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소개합니다. 그들은 요하난과 그와 함께한 모든 군지휘관 그리고 유다의 백성입니다. 이스마엘이 그다랴와 주변 사람들에게 행한 모든 악을 듣고 요하난과 지휘관들은 싸우러 갑니다. 자신들을 구하러 온 요하난의 무리를 보고 남유다 백성은 기뻐합니다. 하지만 기쁨도 잠시 그들에게는 큰 두려움이 찾아오게 되는데 그 이유는 바로 그들이 가진 착함 때문이었습니다. 모순적이게도 사람 안에 있는 착한 마음이 두려움을 낳게 됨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요하난과 지휘관들 그리고 유다 백성들은 자신들이 한 일이 아님에도 그다랴의 죽음에 대한 오해를 받을 상황에 처했습니다. 당당하게 바벨론 왕과 사람들에게 가서 이스마엘이 한 일임을 말하면 되는데 그러지 못했습니다. 그냥 그 자리를 떠나기를 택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오히려 억울한 상황을 만나게 될 수 있다는 두려움이 그들을 도망가게 하였습니다. 본문에는 상황에 대해 자세히 설명되어 있진 않지만 유다의 온 백성들의 마음 안에 있는 착한 마음이 자신들이 손해를 보는 한이 있더라도 자신들의 결백에 대한 해명을 포기하게 하였습니다.
세상은 바보같이 착한 사람을 마음대로 뒤흔들고 동네 북마냥 마음껏 가지고 놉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우리 안에 있는 착한 마음을 찾으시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로마서 12장 15절의 말씀처럼 남은 유다 백성들은 함께 즐거워하고 함께 슬퍼하는 주님의 공동체였습니다. 지도자인 총독 그다랴의 죽음 앞에서 나 자신의 죄가 아님을 밝히기보다는 공동체를 지키고 훗날을 모색하는 것이 착한 사람인 그들의 유일한 선택 방법이었습니다. 우리 모두가 착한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러할 때에 주님은 우리 안에 모든 두려움이 변하여 주님을 향한 기도와 찬송이 되어 평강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이러한 은혜를 가득 누리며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의 열매를 맺는 주의 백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센텀장로교회 형제자매 여러분, 삶을 살아가는 가운데 맞이하게 되는 두려움 앞에서 오직 주님만을 바라봅시다. 그러할 때 평강의 주님께서 우리의 몸과 마음과 영혼을 주님의 평강 안에 온전히 보존하여 주실 것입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